영어의 밑천은 단어입니다.
영어의 밑천은 단어입니다. 그래서 이 책에서는 일부러 애써서 실용적인 단어를 많이 넣었습니다. 또 암기하기 편하도록 매 페이지 밑에 정리하였습니다. 그 외에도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스스로 정리해야 합니다. 남이 한 것보다 자기가 스스로 애써 하는 것이 더 효과가 크지요. 그리고 보통 문법책과 같이 밤낮 I am a boy, it is a dog 하는 식의 예문으로만 공부하다가는 죽어서도 못 다 하지요. 단어가 어렵다고 불평하지 마세요. 영어 공부는 단어 공부 칠십 퍼센트, 문법 공부 삼십 퍼센트로 해야 합니다. 그러니 단어 공부를 안 하면 영어 공부 하나마나입니다. 급할 때는 문법을 몰라도 단어 몇 마디 알면 손짓 발짓 섞어가면서 만사 해결될 수가 있습니다. 심지어 트럭, 택시, 키스해도 통하니 다 살게끔 마련입니다.